네, 프란치스코 교황이 전례서를 각국 언어로 번역하고 출판하는 대부분의 책임과 권한을 각 지역교회에 넘기는 내용의 자의교서 대원칙을 지난달 발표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이를 놓고 일각에서는 앞으로 지역교회가 자유롭게 전례서를 번역하거나 출판할 수 있다는 해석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교황청 경신성사성 위원인 장신호 주교가 가톨릭 평화신문을 비롯한 교계 언론에 특별 기고문을 보내 이번 자의교서에 담긴 뜻을 설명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달 교회법 제838조 수정에 관한 자의교서 대원칙을 발표했는데요. 대원칙은 전례문을 각국 언어로 번역하는 데 있어 교황청 경신성사성과 지역 주교회의 사이에서 어려움이 발생하지 않도록 지역교회의 권한을 크게 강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현 교회법 838조는 전례서의 각국어 번역판을 인준하는 것은 사도좌의 소임이며 각국 주교회의는 번역판을 준비하고 교황청의 사전 인준을 받아야 사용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번 자의교서에 따라 앞으로는 각 지역 주교회의가 승인한 라틴어 전례서의 번역판을 교황청이 인준하는 것으로 간결하게 바뀌게 됩니다. 이에 대해 교황청 경신성사성 위원인 장신호 주교는 가톨릭 평화신문에 보낸 기고문에서 이번에 발표된 자의교서는 지역 주교회의가 자유롭게 처음부터 끝까지 판단하고 결정할 권한을 갖고 사도좌는 이를 확인해 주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오히려 사도좌와 지역 주교회의 양쪽 모두 자신의 몫을 더욱 능동적으로 수행해야 하는 것이라는 건데요. 장신호 주교는 이번 자의교서 대원칙에 따라 수정된 교회법 원문을 보면 주교회의 소속 지역을 위하여 규정된 범위 안에서 충실하고 적절하게 적용한 전례서의 각국어 번역판들을 준비하고 승인하는 것, 그리고 사도좌의 추인을 받은 후에 그 전례서들을 출판하는 것은 주교회의에 속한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즉 지역 주교회의의 임무는 사도좌의 추인을 받기에 앞서 모국어 번역판들을 충실히 준비하고 승인하는 것으로 주교들에게 충실히 번역할 막중한 책임을 더욱 강조한 것이라는 겁니다. 경신성사성 차관 아서 로시 대주교도 이번 자의교서에 대한 해설서를 통해 사도좌의 추인은 통과 의례 같은 선택적인 개입이 아니라 필수적인 유권 행위라고 밝혀 사도좌의 추인 없이 전례서를 발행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앞서 경신성사성은 지난 2001년 발표된 훈령 진정한 전례에서 전례서를 모국어로 번역할 때는 변형이나 왜곡 없이 원문 그대로 번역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장신호 주교는 이번 자의교서가 2001년 발표한 훈령을 완성하는 것이지 파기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며 결국 대원칙으로 교회법 개정을 통해 추구하는 것은 전례서 번역과 추인을 위해 각국 주교회의가 더 많은 노력을 해주기를 요청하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